자, 오늘은 서른 살 정도 되는 남자분이 이제 치료받고 한 달이 되었습니다. 아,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은, 어, 정말 젊은 분들이, 어, 어떻게 해서라도 빨리 술에서 벗어나고 진실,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의 진실을 좀 배우시고, 어, 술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분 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 남자 서른한 살이고요. 어, 외할아버지도 알코올 중독, 엄마도 술을 많이 마셨었는데 작은 아버지도 알코올 중독으로 마, 알, 술을 많이 드셨고 외가 쪽으로 술을 못 마시는 사람들이 또 많았대요. 그러니까 유전이 뭐 이게 알코올 중독이 제가 유전병이라 말하는데 술을 못 마시는 사람들이 걸리는 병이에요. <laughs> 여러분들은 반대로 알고 계실 거예요. 술이 몸에서 해독이 안 되는, 술이 몸에 안 받는, 숙취가 너무너무 오래가는, 부작용이 심한, 술을 먹으면 고통을 너무 심하게 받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술이 안 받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런 분들이 대부분 술을 안 마십니다. 술을 먹으래도 싫어하니까 멀리 하는데 억지로 강요를 받거나 아니면 뭐 어떤 가정 환경이 어떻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유로 억지로 참고 마시면서 주량을 늘려나가는 분들이 계세요. 자꾸 참고 마시면 주량이 는다는 그 거짓말만 믿고 술을 계속 마신 겁니다. 실제로 주량이 늘어나긴 늘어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알코올 중독이란 부작용이 같이 따라오거든요. 근데 그 얘기는 빼고 가르쳐주는 거짓말이에요. 아주 교묘한 거짓말이죠. 아주 사악한 거짓말인데 그 말에 속아서 술을 마시게 되면 요분처럼 되는 겁니다. 이분이 자취를 했는데 자취하면서 오랫동안 혼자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뭐 친구들하고 놀려 다니면서 뭐 술 먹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주량이 늘었어요. 본인이 인정하고 치료를 원하는데 원, 문제는 뭐냐면은 몸 건강이 나빠서 치료를 하는 건지 술을 끊기 위해서 치료를 하는 게 아니었어요. 이분은 하루에 칠, 팔 회 구토를 하고요. 술을 끊는 생각은 없으며 몸이 회복되면 줄여서 친구들하고 마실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참 어렵겠다라고 제가 얘기하고 시작을 했어요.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대부분 대답합니다. 왜냐하면 젊기 때문에 내가 친구들하고 술 관계 끊고 내가 살아간다는 거에 대해서 상상을 하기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또 내가 의지가 강하기 딱, 강하다 이런 자존감만 똘똘 뭉쳐 있잖아요. 젊었을 때는. 그러다 보니 자기가 술을 끊는다는 건 상상을 안 해요. 내 의지를 줄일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laughs> 끊겠다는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걱정을 했습니다. 증상 어땠냐면 남탓 신세한탄 별로 없는데 집에서 주로 혼자 마시고 해장술을 매일 마셔요. 갈망감 금단현상이 너무 심해요. 하루에 네다섯 병을 마시고요. 조절이 전혀 안 됩니다. 필름 뭐 뻑하면 끊어지는 거고요. 어, 대인관계 사회생활이 다 문제가 생겨서 친구들이 다 떨어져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뭐 인간 대접을 못 받는 거죠. 직장생활도 불가능해요. 불면증도 심하고 우울증도 심해서 잠도 못 자고요. 불안, 초조, 안절부절이 자주 나타나고요. 다행히 환참 환시는 없었대요. 악몽을 자주 꾸고요. 손떨림, 식은땀이 많아요. 평소 구토를 많이 해서 밥을 먹을 수가 없답니다. 뭐 뻑하면 구토하니까 밥이 넘어가, 안 넘어가는 거예요.
설사나, 아, 뭐야, 설사도 수시로 자주 하고 있고요. 하루에 세 번씩 하고 먹자마자 복통 설사까지 한답니다. 이게 위가 다 박살났다는 얘기예요. 이 자취생들이 특징이에요. 제, 제 시간에 밥을 안 먹거나 어, 사서 먹거나 인스턴트 음식을 먹다 보니까 위가 다 헐어서 다 완전히 망가지, 다 망가진 상태입니다. 평소 속쓰림이 심하고 속이 울렁거리는 건 없대요. 그 키는 백칠십이 센티미터나 되는데 몸무게가 남자가 오십구 킬로그램밖에 안 됩니다. 예전에 육십오 킬로그램인데 오 년 동안 다 빠졌대요. 군 생활하면서도 술을 많이 마셨답니다. 자, 여러분들 상상이 되나요? 남자 백칠십에 오십구 킬로그램면요. 제가 육십오, 사 킬로그램, 삼, 사 킬로그램 나는데 마른 편이기도 하고 그냥 보기 좋은 마른 편이에요. 근데 오십구 킬로그램면 이제 비쩍 마른 거예요. 제가, 제가 스물두 살에 군대 갔는데 군대 가기 전에 정말 빼빼했거든요. 그때 몸무게가 오십구 킬로그램입니다. 이분이 지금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뭐, 구토, 설사, 손떨림, 식은땀, 악몽, 불안초조, 안절부절, 불면증, 우울증, 대인관계 다 떨어져 나갔고요. 필름 뻑하면 끊어지고요. 조절이 전혀 안 되고 매일 해장술을 마셔요. 이거 뭐 완전히 이 정도 되면은 양반병원에 가면은 왔냐? 무조건 강제 입원. 끝이에요. 뭐 강제 입원 안 하겠다고, 뭐 본인이 입원하겠다 하면 자가 입원이 되겠지만 왔냐? 입원해. 더 얘기도 없어요. 이 정도 되면은 아무 얘기 안 합니다. 그냥 들어와요. 끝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코끼리도 기절한다는 그 코끼리 주사 놓고 항, 뭐야, 불면증약, 우울증약, 진정제 계속 때려붓고 그게 다예요. 안 그러면 환자가 미쳐 날뛰는데 밤에 잠 안, 잠 안 자고 막 미쳐 날뛰는데 어떡할 거예요? 그 직-, 직원들도 잠을 자야 될 거 아닙니까? 옆에 다른 환자들도 잠을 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 그런 거 때려 붓는 게 다예요. 그게 치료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랑 다르단 말 달라요. 무슨 뭐 다른 특별한 치료 없습니다. 근데 이 환자 어떻게 됐나 보실까요? 날짜가 언제예요? 치료가 칠월 이십구일이죠. 자, 칠월 이십구일 했고 팔월, 팔월 오일 날에 약 복용, 복용한 지 사 일밖에 안 됐대요. 처음부터 단주하고 있대요. 처음부터 단주한대요. 이 환자가 어떻게 처음부터 단주하겠습니까? 악으로 깡으로 버티라고 하면 갈 것 같아요? 못합니다. 처음부터 단주했대요. 바로 알코올 해독 한약이 이 병이 알러지기 때문에 알러지에 지르텍 먹듯이 알코올 중독도 똑같은 알러지기 때문에 알코올 해독약이 있어요. 그 약을 먹으면 금방 갈망감이나 금단현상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분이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 버틴다는 말 취소할게요. 그냥 단주를 그냥 편안하게 하는 겁니다. 자, 불면증으로 한 시간도 겨우 잔다. 그것도 십 분마다 깬대. 아직은 불면증이 많이 있나 봐요. 자, 식은땀이 많이 있고요. 설사는 하나 양이 줄었대요. 죽을 하루 세 공기 적당히 먹고 있대요. 이, 이분 위장이 박살이 났기 때문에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죽을, 죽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죽을 복용했는데 다행히 죽을 먹으면서 구토는 전혀 안 했고요. 헛구역질 몇 번 나올 때 속이 약간 쓰렸다. 요 정도만 한 거예요. 근데 아직도 불면증이 너무 심해요. 왜냐? 일주일이 안 지났거든요. 일주일은 지나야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팔월 십일 날 사 일 더 지났죠. 약 빠뜨리지 않고 잘 드신대요. 죽을 먹으면서 속이 편해졌는지 반찬도 약간 먹으면, 먹었는데 복통 호소가 없대요. 설사도 많이 가라앉았대요. 구토도 없었대요. 어제부터 다섯 시간 이상 자더라 하잖아요. 깊이 자더라고 함. 어때요? 일주일 정도 되니까 금단 현상이 다 거의 다 사라지는 건데 불면증은 한 일주일 걸리거든요. 빠른 사람은 삼, 사일 걸린, 빠른 사람은 삼, 사일 만에 다 불면증이 사라지는데 이 친구는 너무 중증, 너무너무 중증이었기 때문에 일주일 걸린 거예요, 꼬박. 그리고 식은땀은, 식은땀은 아직도 많이 흘린다. 근데 기분이 괜찮은 편이래. 단주 일주일 됐대요. 자, 단주 일주일 됐다 얘기하죠. 그 다음에 팔월 십일 이후에 팔월 십구일 오늘, 오늘 이제 상담한 거예요. 그러면 일주일에 다시 열흘, 구 일 정도 했으니까 뭐 이 주 조금 더 지난 거죠. 약 빠뜨리지 않고 잘 먹었고요. 이틀 전까지 죽 먹다가 이틀 전부터 이젠 밥으로 바꾸고 있대요. 두 번 정도 밥을 바꿨대요. 살짝 매운 것을 김치 같은 거 살짝 넣었더니 배가 아프진 않아 설사를 역시 하더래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위가 너무 심하다 판단해서 지금 이번에 약을 바꾸기로 했고요. 오늘부터. 잠을 엄청 잘 자고 있대요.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통잠을 자게 되었대요. 근데 왜 이 여섯 시간이 일곱 시간밖에 못 자나 이상해서 제가 아니다 이 정도 되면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잘 텐데 해서 제가 꼬치꼬치 캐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뭐냐면 엄마가 자, 출근하기 전에 깨워서 약을 먹이느라고 밥 먹어 약 먹이 죽 먹이고 밥 먹이느라고 일곱 시간 아침 일곱 시부터 깨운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이 뭐야 컴퓨터하고 스마트폰 보고 영화 보고 하느라고 밤늦게 자는 거예요. 일부러 밤늦게 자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는 아홉 시만 되면 집에 뭐든지 다 소등하라 했습니다. 불 다 끄고 핸드폰 엄마한테 좀 잠깐 맡겨라. 뭐 인권을 모욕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일주일만 핸드폰 엄마한테 맡기고 집안에 테레비 코드 이런 거 다 뽑아버리고 컴퓨터 끄어버리고 아홉 시만 되면 다 소등해라. 라디오도 듣지 말고 그냥 자라고 제가 시켰습니다. 일주일만 해보자. 일주일만. 일주일만 하면 습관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 친구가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푹 자게 될 겁니다. 그리고 잠도 한 열 시면 잠들고 아침 여섯 시면 깨고 깰 때 개운하게 일어납니다. 이 친구 지금도 뭐라냐. 엄청 잘 자고 있다. 통잠을 잔다. 아침에 일어날 게 편하다 그러거든요. 잘 때 흐르던 식은땀도 멈췄대요. 알코올 중독 환자 특징이죠. 잘 때 식은땀 흐르는 거 멈췄대요. 갈망감 금단 현상은 전혀 없답니다. 이제. 근데 <laughs> 김치 같은 게 들어가면 배가 아파서 설사, 배가 아프다는 얘기는 안 하는데 설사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이유는 간단해요. 아까 말했던 대로 자취생활하면서 식생활이 뭐 워낙 불규칙하고 엉망진창이었던 거예요. 그거 다 지금 바로 잡을 겁니다. 이 친구가 원래 얼마 어, 치료받기 전까지만 해도 자취했는데 이제 엄마한테 와서 치료를 받겠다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손대겠습니다. 혼자 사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혼자 사는 남자, 다이어트 하는 여자는 손 안 댑니다. 지금 이, 아, 이 아이가, 이 아드님이 그런 케이스였어요. 혼자 살면서 식사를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엉망진창이 돼서 죽어가고 있던 겁니다. 거의 반죽음 상태였던 거예요.
다행히 엄마하고 아들이 서로 믿고 엄마한테 들어와서 치료받겠다 했기 때문에 제가 그럼 해보겠다, 손 해보겠습니다. 그럼 그래서 치료했던 거예요. 다행히 엄마의 사랑 덕분에, 그 다음 아드님이 저를 믿어줬고 엄마를 믿어줬기 때문에 치료를 잘 받고 약을 잘 먹었고 죽, 죽도 잘 먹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회복이 빨리 된 겁니다. 한 달 만에 갈망감 금단현상 다 없어졌어요. 누가 보면 정상인이에요. <laughs> 누가 보면 완전히 정상인입니다. 단지 김치 같은 거 먹으면 배가 설사하는 증상. 이제 그것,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 이제 약을 바꿔야 되거든요. 오늘 제가 약을 바꾸기로 결심한 겁니다. 자, 제가 이 케이스를 왜 보여드리냐면은 제발 좀 믿어달라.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은 정신병이 아니다. 의지 부족 탓이 아니다. 그냥 알코올이라는 약물에 내 몸이, 특히 뇌가 너무나 극심한 부작용을 일으켜서 뒤집어져서 나타나는 현상일 뿐이지 정신병이 아니기 때문에 해독제를 복용해서 뇌 안에 그득 차 있는 그 알코올의 독성물질만 해독하면 모든 증상이 다 사라진다. 갈망감, 금단 현상이 다 사라진다. 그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그러니 젊으신 분들 의지 탓이다라는 거짓말에 속지 마시고 그냥 돈 내고 편안하게 돈 내고 약 먹고 편안하게 단주하십시오. 그 돈 아까워하지 마세요. 자기 목숨과 건강과 인생이 다 달린 문제예요. 지금 이분 사회생활 불가능한 상태로 저한테 치료받은 거예요. 모든 친구들이 다 떠나갔어요. 직장 생활이고 뭐고 다 못하는 상황에서 저한테 치료받는 겁니다. 근데 지금 뭐라고 하냐면은 다시 직장 복귀하고 싶다 얘기하더라고요. 본인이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 제가 안 됩니다 라고 말렸어요. 안 됩니다. 아직은 안 된다. 아직은 안 된다. 자기가 자기 스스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용기가 생긴 건, 자신감이 생긴 건 좋은 현상인데 아직은 안 됩니다. 왜냐면은 아직은 식은땀이 그래도 남아있고 조금만 움직이면 피곤이 풀리고 아직은 영양 섭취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조금만 피곤해지면 술 생각이 다시 날 수 있어요. 퇴근할 때쯤 되면 술 생각이 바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일을 하기 시작하면 그렇게 될 위험이 커요. 그래서 아직은 안 된다. 몸이 완전히 건강해질 때까지는 조금만 더 치료해달라. 대신에 그 시간 동안 심심하다고 할 일이 없어 너무 심심하다 그러는데 알코올 중독이 뭔지 더 열심히 공부하라. 머리 위에 있는 이곳에 홈페이지를 찾으시고 블로그를 찾으시고 유튜브를 찾으셔서 매일마다 진짜 알코올 중독의 숨겨진 진실, 국가나 방송국에서 알리지 않으려고 하는 그 숨겨진 진실을 빨리 파악하고 어, 빨리 파악하라. 그거 파악하는데 한 삼 개월 정도 시간을 들이는 거, 그거 아깝지 않다. 진짜 여러분들이 속았다. 아, 우리가 속았구나라는 것만 확실하게 알아도 그 삼 개월 하나도 아깝지 않고 알코올 해독 약값, 약값 들어간 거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삼 개월 그냥 휴가 갔다 치시고 치료 받으시고 그 이후로 남은 인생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을 정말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주변에서 말하는 그 어, 엄청난 거짓말들, 술 마시게끔 유도하는 그 거짓말들에 다 커트하고 나 자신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공부하십시오. 반드시 이 책 읽으셔야 돼요. 이 책. 중독에 빠진 뇌. 이거 제가 쓴 책 아니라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저랑 아무 관련 없어요. 이 출판사 저랑 아무 관련 없어요. 그런데도 왜 광고를 하냐고요? 이 책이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이 책에 모든 것이 진실이 담겨 있어요. 감사합니다.